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2021년에도 여러분과 함께할 레이아웃 캐슬입니다. 올 한해 제네시스의 먹거리를 풍족하게 채울 주인공 GV70을 보러 전시장에 방문했습니다. 오늘은 2.5 터보 화이트를 보는 이유는 제네시스를 타면 신데렐라처럼 신분 상승하고 gv70 화이트를 보는 첫인상이 백마를 타는 왕자님이랑 닮았습니다. 드라마 펜트하우스에서 신데렐라가 있어야 본방 사수하고 25% 넘는 시청률이 보장됩니다. 이 차에서는 화이트 무광으로 되어 있지만 무광이든 유광이든 화이트를 보는 느낌은 똑같습니다. 제네시스의 상징이 된 오각형 그릴과 두 줄 헤드램프에 가장 어울리는 컬러가 화이트였다는 사실. gv70 디자인을 하신 분들은 최고의 고급스러움을 만족할 때까지 화이트 디자인에 상당히 공을 들였다고 하네요. 19인치 휠은 보면 볼수록 매력 있습니다. 최고급 휠이 비싸서 부담이 되신 분들에게 19인치 휠을 추천해 드릴게요. 특별히 GV70에는 곡선의 아름다움을 강조하였어요. 곡선의 많은 비중을 차지하다 보니까 우아하고 스포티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의 세 박자가 GV70의 매력에 빠져들었어요. 쿼터 글라스에는 디자인이 닮은 차량이 있어요. 80년대 말에 현대차를 세계적인 메이커로 만들어준 포니 엑셀 디자인과 비슷해서 화려했던 경험이 좋은 일로 생길 것 같은 예감이 들어요. 후면에도 두 줄 테일 램프는 제네시스의 상징으로 자리를 잡았어요. 화이트를 선택하면 좋은 점이 GV70의 예쁜 디자인 요소들이 많아서 눈에 띄게 보이기가 쉽습니다. 화이트 컬러는 제네시스의 고객을 모시게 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화이트에 어울리는 인테리어를 추천해 드릴게요. 같은 톤의 화이트와 정반대 톤의 블랙으로 두 가지입니다. 먼저 화이트는 블랙과 투톤으로 조합을 해야 더욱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안락한 분위기를 주면서 대시보드와 핸들에 블랙 컬러를 넣으면 모던한 느낌까지 효과를 줍니다. 디자인에 꼭 필요한 부분을 넣으니까 깔끔한 여백의 미를 표현했어요. 이어서 블랙은 인테리어 컬러의 기본이죠. 블랙 인테리어의 장점은 많습니다.
많은 분들이 가장 많이 선택한 컬러로 깔끔하고 유지 관리를 하기가 쉽습니다. 프리미엄급 이상 고급차를 타면 블랙 인테리어를 자주 보게 되는데요. 별도의 비용 없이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가성비 고급스러운 만족감을 느낄 것으로 기대됩니다. 문 쪽에 타원형 문 손잡이와 스피커, 창문 버튼을, 핸들에는 제네시스 로고가 딱 보이니 블랙 인테리어는 예쁘게 잘 보이고 싶은 부분만 크롬으로 장식하였어요. 모니터는 시원하게 넓어졌고 타원형 center fascia는 진한 블랙이어서 눈에 예쁘게 잘 들어와요. 크롬으로 장식한 다이얼 컨트롤러는 상당히 고급스럽죠. 디자인 포인트 부분에 크롬으로 장식한 것은 all black의 밋밋한 느낌을 세련된 느낌으로 리모델링한 센스를 발휘하였네요. 평일 저녁에 예상보다 많은 분들이 방문한 전시장에는 gv70의 인기 상승세가 실감 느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특히 어느 전시장에 가든 많은 분들이 gv70 화이트를 많이 찾아와서 촬영하는 동안에 사람들 얼굴 안 나오고 차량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많은 신경을 썼습니다. gv70 계약하는 순간까지 영상을 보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이 화이트를 선택했다면 후회 없는 선택이라고 말씀드립니다. gv70에서 가장 많이 선택한 컬러는 화이트라고 자신있게 이야기하겠습니다. gv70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